우선 색상은 Ecotronic Gray Pearl, Ocean Indigo Metro, Goyo Copper Pearl, Amazon Gray Metallic, Phantom Black Pearl, Creamy White Pearl, trim 상관없이 모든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휠 디자인을 보면 모든 trim 기본 적용되는 십팔 인치 alloy 휠은 직선이 강조된 심플하면서 레트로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선택 옵션으로 변경 가능한 십구 인치 alloy 휠은 사선이 강조된 스포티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넥쏘의 전면부 디자인을 확인해 볼 건데요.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언어인 Art of Steel이 소재 원형에서 오는 아름다움을 위해 철판의 변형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굴곡이 거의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 레트로한 느낌을 살려줘서 보고 있으면 알게 모르게 포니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positioning 램프와 주간 주행 등의 픽셀로 포인트를 더해주면서 넥쏘만의 고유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레트로한 이미지가 강한데요. rear 휀다는 백투더 퓨처에 나오는 타임머신 차량 느낌을 주는데 레트로 futurism을 잘 보여주는 디자인으로 심플하지만 개성 있는 측면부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후면부는 수소차다 보니 머플러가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전면부와 비슷한 형식의 픽셀 보조 제동등과 tail lamp로 넥쏘만의 고유한 후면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정돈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